마크 상황극 십칠 탈출 방법. 아니, 저 새끼 양은 내가 어렸을 때 키, 한국에 살 때 키웠던 메리, 내 양 메리와 똑같아. 어디로 간 거지? 그런데 그 메리가 왜 여기 있었던 거지? 왜 메리도 설마 마크 세상에 갇힌 건가? 휴, 모르겠다. 일단 탈출 방법을 알아내려, 알아내야겠어. 빨리 아, 물어봐야겠다. 음, 일단은 그때 감옥에 갇혔을 때도 감옥에 갇힌다는 메시지를 보낸 그 나를 여기 가둔 사람한테 보내봐야겠다. 이 마크 세상을 탈출하는 방법 보내봐야겠어. 동굴이나 절벽, 언덕, 강가 등 여러 곳에 숨겨진 블럭을 찾아 포털을 만들라고? 그럼 거기 이런 절벽이나 그런 곳들에 블럭이 숨겨져 있단 말이야? 블럭을 찾아봐야겠어. 그런데 여기 나 말고 다른 갇힌 사람들도 이걸 알까? 일단 그런 사람들부터 찾아내야겠어. 휴, 그런데 어디 있는지커녕 모르잖아. 일단 나 혼자서라도 포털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고 그러고 나서 탈, 포털을 완성했을 때 사람들을 찾아서 같이 탈출하면 될 거야. 그럼 첫 번째, 첫 번째, 첫 번째 블럭은 어디 숨겨져 있냐고 물어봐야겠다. 첫 번째 블럭은 가장 높은 절벽에 있다고? 좋았어. 가장 높은 절벽으로 가볼까?